Gravity.
안녕하세요. 오리진 가이드의 지엠 세니아예요. 지엠 세니아의 영상 가이드 십구 탄. 모험가 여러분이 모험을 떠날 때 지니는 모험 수첩. 하나하나 살펴보면 많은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이번 가이드에서는 수첩에 대해 살펴보도록 할게요. 수첩 기능은 베이스 레벨 십칠부터 열려요. 화면 오른쪽 위에 수첩 아이콘을 터치하면 여러가지 도감과 모험일지가 나와요. 레벨을 올릴수록 더 다양한 도감들이 열리니 레벨업을 열심히 해보도록 해요. 모험일지를 터치하면 모험일지가 열리는데요. 모험일지는 여러분이 지금까지 모험하면서 겪어봤거나 앞으로 겪어야 할 컨텐츠들을 보여줘요. 각 칸을 터치해보면 어떤 임무인지 자세한 설명과 함께 보상에 대해서도 나와요. 터치를 해 이동고를 눌러 그 임무를 바로 해결하러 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임무를 하나하나 완수하다 보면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는데요. 일지를 모두 완성하면 목표 달성 보상을 받을 수 있어요. 오른쪽 위에 보상 수령 부분을 터치해서 멋지고 귀여운 선물을 받을 수 있으니 잊지 말고 확인하도록 해요. 장비도감은 모험일지와 같이 베이스 레벨 십칠에 열리는 기능이에요. 장비도감을 터치하면 다양한 장비 목록과 각 장비의 옵션, 획득 경로 등을 확인할 수 있어요. 원하는 장비가 있다면 도감에서 미리 확인 후 획득 경로를 통해 획득해보세요. 몬스터 도감은 베이스 레벨 이십에 오픈돼요. 몬스터 도감의 상세 정보 탭에서는 몬스터의 상세 정보와 status를 확인할 수 있어요. 탐색 기록 탭에서는 지금까지 몬스터를 만나고 잡은 기록이 나와요. 몬스터 연구 레벨에 따라 다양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으니 많은 몬스터를 연구해보세요. 카드 도감은 베이스 레벨 이십오가 되면 열려요. 카드 도감에는 라그나로크 오리진에 있는 모든 카드들의 목록이 나오고 해당 카드들을 장착 시 효과가 상세히 설명돼 있어요. 원하는 카드의 정보를 확인하여 장비에 장착 후 더 강력한 모험가가 되어보세요. 포링 관찰 수첩은 베이스 레벨 이십오에 오픈되는 기능이에요. 탐색 기록 탭에서는 각각의 구역들과 오픈 달성 조건 레벨이 나와 있어요. 각 구역의 포링을 찾으면 보상을 획득할 수 있어요. 나의 노트 탭에서는 발견한 포링이 나와요. 발견한 수에 따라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최종적으로 얻을 수 있는 프로필 사진과 보상 획득을 위해 도전해보세요.
커스텀 도감은 베이스 레벨 삼십에 열려요. 커스텀 도감에서는 모험가 여러분이 보유 중인 프로필 사진을 선택하여 바꿀 수 있어요. 칭호 탭에서는 라그나로크 오리진의 칭호 목록이 나와요. 키워드를 통해 검색할 수 있고 칭호 업적 달성 조건 확인이 가능해요. 세 줄 요약. 하나, 수첩에서는 자신의 모험일지를 확인할 수 있어요. 둘, 장비, 몬스터 카드 등 도감 확인이 가능해요. 셋, 프로필 칭호 등 다양하게 커스텀하여 나만의 캐릭터를 만들어보세요. 다음 가이드에서는 길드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릴게요.